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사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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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선하신 목자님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불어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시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또한 잊지 않으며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의를 실현하기 위하여 더욱더 노력하고 나의 의가 아닌 주님의 공의를 이 땅에 선포하며 이 땅의 불의를 어, 언제나 눈 감, 눈 질끈 감고 어, 모른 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을 이 세상에 펼칠 때에 하나님의 공의에 어, 반하는 것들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항거할 수 있는, 대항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잠잠하라, 기도하라 말씀하셨지만 잘못된 것에까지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참고 지내라는 말씀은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 생명을 살리는 일에는 그 누구보다도 더욱더 빨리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불의를 인하여 생명이 내 눈앞에서 사라져가는 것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돔에서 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붉게 물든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화려한 옷차림으로 권세 당당하게 걸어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그는 바로 나다. 의를 말하는 자요, 구원의 권능을 가진 자다. 어찌하여 내 옷이 붉으며 어찌하여 포도주 틀을 밟는 사람의 옷과 같으냐? 나는 혼자서 포도주 틀을 밟듯이 민족들을 짓밟았다. 민족들 가운데서 나를 도와 함께 일한 자가 아무도 없었다. 내가 분내어 민족들을 짓밟았고 내가 격하여 그들을 짓밟았다. 그들의 피가 내 옷에 튀어 내 옷이 온통 피로 물들었다. 복수할 날이 다가왔고 구원의 해가 이르렀다는 생각이 들었으나 아무리 살펴보아도 나를 도와서 나와 함께 일할 사람이 없었다. 나를 거들어주는 사람이 없다니 놀라운 일이었다. 그러나 분노가 나를 강하게 하였고 나 혼자서 승리를 쟁취하였다. 내가 분노하여 민족들을 짓밟았으며 내가 진노하여 그들을 취하여 그들이 취하여 비틀거리게 하였고 그들의 피가 땅에 쏟아지게 하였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어, 조금 잔인하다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붉게 물들어 있죠. 일 절에 나오는 에돔과 보스라, 여러분 혹시 무엇인지 아시겠는지요? 에돔은 에서의 자손들이 세운 민족입니다. 에서가 누굴까요? 음, 동생 야곱에게 장자권을 빼앗긴 바로 그 인물이지요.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입니다. 그 에서의 자손들이 자라나서 에돔이라는 민족이 됩니다. 이 에돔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자주 많이 괴롭혔던 민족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보스라는 바로 그 에돔 민족이 살던 지역의 도시 이름입니다. 이 에돔과 보스라는 다른 말로 한다면 하나님의 선민을 괴롭히는 모든 민족을 뜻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야곱하고 에서하고 화해했잖아요. 잘 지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아, 창세기에서는 그렇게 잘 헤어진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성경 전반적인 부분을 보면 에돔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민족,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민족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아모스 일 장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나 주가 선고한다. 에돔이 지은 서너 가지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그들이 칼을 들고서 제 형제를 뒤쫓으며 형제 사이에 정마저 끊고서 늘 화를 내며 끊임없이 분노를 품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보스라의 요새들을 삼킬 것이다. 그렇죠? 여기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돔 지은 서너 가지 죄를 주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시겠다 그랬고, 데만에 불을 보내고 그 불이 보스라의 요새들을 삼킬 것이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에돔과 보스라가 그대로 여기에 드러나지요. 예, 맞습니다. 에돔은 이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었는데 그 모습이 참으로 참혹합니다. 하얀 옷이 불, 붉게 물들었으며 포도주 틀을 밟듯이 그들을 짓이겨 버렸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포도주 틀이 뭔지 아시죠? 예. 여기 이스라엘 쪽에는 뭔지 뭐 아니면 물이 좀 많이 귀해서 포도주를 물처럼 마셨는데 그 포도주를, 어, 포도를, 음, 물을 내기 위해서 포도주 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틀을 세차게 밟아서 그 포도주를 만들지요. 그렇게, 그렇게 포도를 완전히 짓이기듯이 그들을 짓밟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복수할 날이 다가왔고 구원의 해가 이르렀다는 생각이 들었으나 아무리 살펴보아도 나를 도와서 함께 일할 사람이 없었다. 때가 왔으나 아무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없었다라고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서 함께할, 함께 일할 자가 없어서, 그리고 어떻게 하셨다고 그 다음에 나와 있나요? 그 모든 것을 혼자서 승리를 쟁취하셨다고, 분노와 진노로 그들을 모두 죽이셨다고, 피를 흘리게 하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무섭죠? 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 알았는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너무나도 잔혹한 하나님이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구약의 하나님, 구약의 하나님, 구약의 하나님, 구약의 하나님 하시는구나 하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자, 요점은 이겁니다. 오늘 본문을 머릿속으로 잘 그려보면 이렇게 되죠. 파수꾼이 바라보니 멀리서 붉게 물든 옷을 입고 오는 자가, 화려한 옷을 입은 자가 보입니다. 그래서 누구냐 하고 물어봤더니 구원자다 하고 대답합니다. 왜 그리 옷이 붉으냐 하고 물었더니 언제나 대적하던 자들을 내가 다 처리하고 오느라 그렇게 되었다 하지요. 그리고 그렇게 만든 이유와 내용을 사 절에서 육 절까지 설명하고 계신 겁니다. 어떤 느낌입니까? 파수꾼이 있는 이곳, 그러면 어떤 장소이죠? 바로 어제 보았던 그 바로 그 장소이겠지요. 어제 어떤 본문이었습니까? 바로 파수꾼이 있었고 그가 성벽 위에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었고 깃발을 들고서 그 장소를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그 장소는 어떤 장소죠? 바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살아가는 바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해가 좀 더 쉽게 되셨습니까? 오늘 본문이요. 하나님께서는 에돔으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대적자들을 물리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 있는 곳으로 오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지만 언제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 모든 민족 가운데서 만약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가, 자가 있다면, 그리고 그가 영원히 그의 삶이 끝날 때까지 회개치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한다면 그는, 아, 하나님은 그를 짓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언제나 사랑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말씀하셨지만 그러한 모든 사역 가운데서 많이 회자가 되는 사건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성전을 뒤엎으신 사건입니다. 성전에서 돈놀이를 하고 제물로 사용되는 동물들로 사람들의 돈을 갈취하고 성전을 기도하는 집이 아닌 이익을 취하기 위한 강도의 굴혈로 권력의 소굴로 만들어버린 그 세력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상을 엎으시는 행동을 통하여 잘못된 것에 대한 본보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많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으셨지요. 오늘날 가장 비겁한 인간들이 누구입니까? 권력자들에게, 힘 있는 사람들에게 아첨하고 그들에게 빌붙어서 힘 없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자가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힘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믿는 척, 그것을 통해서 또다시 자신의 부와 권력을 쌓아가는 자가 어, 그리스도인들, 이러한, 이러한 사람들이 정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비겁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죽어서는 좋은 곳에 가고 싶고 살아있는 지금도 부귀영화, 호사스러운 생활을 하고 싶어서 자신의 얼굴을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비겁한 자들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이러한 우리 인간들을 다 알고 계시죠. 모르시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말들로 하나님을 증거한답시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갖가지 일들을 하나님의 심판의 계시라고 주장하면서 공포를 내세우며 하나님 인간의 잘못을 하나님의 계시라고 우기는 그러한 짓을 일삼는 사람들, 돈과 권력으로 아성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갖가지 추악한 일들을 벌이는 많은 사람들, 그러면서 자기는 거룩한 자 임네 하는 사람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죠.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그리고 우리들에 대해서도 다 알고 계시죠. 언제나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바보 같은 인간들이라는 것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을 인식하고 깨닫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공의에 비추어 어둠을 지향하지 않고 지향하지 않고 빛을 바라보는 자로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복수의 날, 구원의 해가 이르렀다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복수의 날, 구원의 해가 다가왔다고 몇천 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하며 순간순간 잘못된 선택을 할 때도 있겠지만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의 복음을 기억하고 그것을 전하는 진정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의 종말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오늘 우리는 또다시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 깨달음이 몇 분, 몇 초, 몇 시간 안 가지 않도록 계속해서 이 깨달음을 마음에 안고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세상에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파수꾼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메시지 성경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파수꾼이 힘껏 외친다. 거기 붉게 물든 옷을 입고 에돔과 보스라에서 나오는 당신은 누구신가요? 그처럼 빛나는 차림을 하고 원기왕성하게 전진해 오시는 당신, 그 이름을 말씀해 주십시오. 나다. 옳은, 일, 옳은 말을 하는 나, 구원할 힘을 가진 나다. 그런데 의복이 왜 그렇게 붉은가요? 포도주 틀을 밟고 나온 것처럼 왜 그렇게 옷이 붉게 물들었나요? 나 혼자서 포도주 틀을 밟았다. 나를 도와주는 자 아무도 없었다. 나는 노하여 포도를 밟았다. 진노하여 그 백성을 짓밟았다. 그들의 피가 내게 튀었다. 내 옷은 피로 완전히 젖었다. 내가 보복하기로 작정한 때, 속량을 행할 때가 이르렀기 때문이다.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는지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믿을 수 없었다. 누구 하나 자원하여 나서는 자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혼자서 그 일을 했다. 나의 노를 힘입어 했다. 노하여 그 백성을 짓밟았고 진노하며 그들을 밟아 뭉갰다. 그들의 피로 땅을 흠뻑 적셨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일입니다. 교회 나가서 다들 예배를 드리고 다 함께 찬양하며 교제 시간을 갖지요. 주님, 교회 나가서 그러한 시간을 가질 때 그냥 교제 시간이 아니라 그냥 모임을, 모임을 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예배자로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가서 눈물 찔끔찔끔 흘리며 은혜 받은 것처럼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헌금을 많이 내는 것이 복받는다는 그러한 설교를 듣는 자가 아니라 진짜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자의 행동은 이 세상에서 온전히 드러납니다. 거짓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거짓된 선지자가, 선지자가 아니라 온전한 예배자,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삶의 어, 가운데, 삶 가운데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내가 믿고 싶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자인지 분명히 드러날 것입니다. 주님, 온전한 예배자, 진정한 예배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온전한 십자가를 메고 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순간 한순간 어리석은 선택을 할 때가 많지요. 주님, 그것 또한 우리 인간이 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아니겠습니까? 주님, 저희의 모든 것을 뭐 돌봐주시고 저희의 잘못 용서하여 주시고 죽을, 죽는 그날까지 주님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죄인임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